7월 9일 새벽기도회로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베드로전서 4장 12절에서 19절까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를 연단하려고 오는 불 시험을 이상한 일 당하는 것 같이 이상히 여기지 말고 오히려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 이는 그의 영광을 나타내실 때에 너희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치욕을 당하면 복 있는 자로다. 영광의 영, 곧 하나님의 영이 너희 위에 계심이라. 너희 중에 누구든지 살인이나 도둑질이나 악행이나 남의 일을 간섭하는 자로 고난을 받지 말려니와 만일 그리스도인으로 고난을 받으면 부끄러워하지 말고 도리어 그 이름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하나님의 집에서 심판을 시작할 때가 되었나니 만일 우리에게 먼저 하면 하나님의 복음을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들의 그 마지막은 어떠하며 또 의인이 겨우 구원을 받으면 경건하지 아니한 자와 죄인은 어디에 서리요. 그러므로 하나님의 뜻대로 고난을 받는 자들은 또한 선을 행하는 가운데 그 영혼을 미쁘신 창조주께 의탁할지어다. 아멘. 베드로전서는 초대교회 당시 흩어져 나그네와 같은 삶을 고난 중에 살아가는 성도들을 대상으로 기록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그러한 수신자의 특징을 염두에 두고 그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고난에 대한 자세와 의미에 대해서 보다 구체적으로 서술하고 있습니다. 먼저 12절에서 13절은 고난에 대한 성도의 자세를 이렇게 기록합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를 연단하려고 오는 불시험을 이상한 일 당하는 것 같이 이상히 여기지 말고 오히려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 이는 그의 영광을 나타내실 때에 너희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려 함이라. 베드로 사도는 고난 중에 있는 성도들을 향해 사랑하는 자들이라고 부릅니다. 여러분은 사랑하는 자가 어떤 삶을 살기를 원하시나요? 구체적으로 질문하면 여러분의 자녀가 어떤 인생을 살기를 원하시나요? 인생의 온갖 쓴맛을 경험하며 살기를 원하시나요? 아니면 대부분 사람들이 사는 대로 평범하게 적당히 먹고 살 만큼 돈 벌고 조금의 여유를 누리며 살기를 원하시나요? 아마 그 어떤 부모도 자식이 고생하며 살기를 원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사랑하기 때문이지요. 고생보다는 즐거움을 누리며 살기를 원할 것입니다. 하나님도 그의 자녀를 사랑하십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사랑하는 자녀를 위해 어떤 인생을 계획하고 계실까요? 사도 베드로의 글을 보면 결코 꽃길만을 걷게 되는 것은 아님을 알 수 있습니다. 베드로 사도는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불시험을 당하는 것이 당연하다고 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물론 베드로 사도도 사랑하는 성도들이 고난당하기를 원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현실에서 고난은 성도에게 있어 필수 과정임을 알려줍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성도들이 필수 과정인 고난에 좌절하고 낙심하고 넘어지기보다는 그 의미를 보다 정확히 알고 극복해 나가기를 간절히 바라며 서신을 쓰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난을 이상히 여기지 말고 오히려 즐거워하라고 말합니다. 즐거워하라고 말하는 이유는 성도 개인의 고난이 개인의 고난을 넘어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이 성도에게 무슨 유익이 있을까요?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이 성도에게 어떤 기쁨을 주길래 즐거워하라고 말하는 것일까요? 그리스도만 고난받으면 됐지 왜 성도까지 고난을 받아야 하나 하는 의문이 들기까지 합니다. 이에 대한 대답을 13절 하반부에서 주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성도가 마지막 날에 그리스도께서 영광 중에 나타나실 때 그리스도를 만나고 즐거워하고 기뻐할 수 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마치 이런 것과 같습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다가 함께 다시 살아난 것과 같은 것입니다. 부활과 영광을 누리기 위해서는 죽음과 고난을 거쳐야 한다는 것입니다. 반대로 말하면 죽음과 고난은 곧 부활과 영광의 근거요 소망이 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현재 성도가 고난을 당한다는 것은 그리스도와 연합하여 고난을 당한다는 증거요, 이는 마지막 날 그리스도의 재림의 날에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될 것을 보증하는 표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마지막 날의 즐거움과 기쁨을 소망하며 현재의 고난에도 인내하며 즐거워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14절은 마지막 날의 즐거움과 기쁨이 지금도 있을 수 있는 이유를 설명합니다. 너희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치욕을 당하면 복 있는 자로다. 영광의 영, 곧 하나님의 영이 너희 위에 계심이라. 베드로 사도는 성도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치욕을 당하면, 고난을 당하면 복이 있다고 말합니다. 그 이유는 영광의 영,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님께서 현재 성도와 함께 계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고난 중에 있는 성도를 마지막 날까지 홀로 내버려 두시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마지막 날 즐거움과 기쁨이 있으니 그것 바라보고 인내하고 참으라고 말씀하시지 않고 마지막 영광 중에 임하실 그리스도와 마찬가지로 영광의 영이신 하나님의 영 성령님께서 현재 고난 중에 성도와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 사도는 15절에서 성도가 범죄로 인해 고난받지 말 것을 권면한 뒤에 16절에서 그리스도인으로 고난을 당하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만일 그리스도인으로 고난을 받으면 부끄러워하지 말고 도리어 그 이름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자신의 범죄로 인한 고난은 부끄러운 일이지만 그리스도인으로 받는 고난은 그리스도와 연합의 증거요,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하는 것이요, 그리스도의 재림의 기쁨에 참여할 증거요, 영광의 영 성령님의 함께하심의 증거이기 때문에 부끄러워할 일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일이라고 고난에 대해서 정리해 주는 것입니다. 여기까지 고난과 성도에 대해서 다루었다면 17, 18절은 고난과 박해자 혹은 불신자에 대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집에서 심판을 시작하실 때가 되었나니 만일 우리에게 먼저 하면 하나님의 복음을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들의 그 마지막은 어떠하며 또 의인이 겨우 구원을 받으면 경건하지 아니한 자와 죄인은 어디에 서리요. 이 구절의 의미를 쉽게 파악하긴 힘들지만 간단하게 정리하면 하나님께서 교회에 여러 가지 고난을 허락하셨다면 교회와 성도를 박해하고 하나님의 복음에 순종하지 않는 사람들은 그 마지막 날에 영원한 형벌로 갚아주신다는 의미입니다. 구약의 이스라엘의 역사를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이 범죄하면 이방 민족과 나라를 들어 심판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의 심판의 도구로 사용하신 그 이방 민족과 나라가 교만하여 악을 행하면 하나님께서 이내 다른 민족과 나라를 들어 그 민족과 나라를 심판하셨습니다. 이와 같은 역사가 마지막 날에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박해자들의 고난을 통해 교회와 성도를 성숙케 하시고 구원을 베푸시고 교회와 성도를 박해한 복음에 불순종한 자들은 영원한 형벌로 심판하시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 세상 권세가 높아 보이고 박해자들의 권력이 강해 보이고 그들의 통치가 하나님의 복음보다 영향력 있어 보여도 그들의 최후는 하나님의 영원한 형벌이라는 사실을 고난 중에 있는 성도는 반드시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신자를 고난에 빠뜨린 복음에 불순종한 자들을 영원한 형벌로 심판하심을 기억할 때 베드로가 마지막으로 권면하는 내용대로 살 수 있습니다. 19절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뜻대로 고난을 받는 자들은 또한 선을 행하는 가운데 그 영혼을 미쁘신 창조주께 의탁할지어다.
고난은 하나님과 관계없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고난은 하나님께서 성도를 사랑하지 않기 때문에 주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지혜로우신 하나님의 깊으신 뜻 가운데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성도의 고난은 그리스도와 연합하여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이고 마지막 날 재림의 때에 영광을 누릴 보증이며 영광의 영 성령님께서 함께 계심의 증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또한 성도의 고난이 곧 마지막 때의 불신자들을 향한 심판의 시작이라고도 말씀하셨습니다. 이처럼 성도의 고난은 깊으신 하나님의 뜻의 반영입니다. 그러니 그러한 고난을 받는 성도는 기뻐해야 한다고 앞서 말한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권면으로 지속적으로 선을 행하고 그 영혼을 미쁘신 창조주 하나님께 의탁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선을 행한다고 고난이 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더 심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낙심하지 말고 포기하지 말고 계속 선을 행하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성도는 선행을 위해서 부름받았기 때문입니다. 마지막 날 복음에 불순종한 자들, 불의한 자들, 죄인들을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것을 믿고 만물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께 그 영혼을 내어 맡기며 선과 의와 거룩을 추구하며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10장 28절입니다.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하라. 고난이라는 주제는 참으로 다루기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고난을 좋아하는 사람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성경 곳곳에서 신자에게 고난이 있다고 말씀하고 있기에 우리는 고난을 직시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찬찬히 묵상하시면서 우리의 고난을 대하는 태도와 이해를 점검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구절을 읽고 현재와 미래의 고난 중에 힘을 얻으시면 좋겠습니다. 로마서 8장 17절 18절입니다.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 상속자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그리스도와 함께 유업으로 받을 자들입니다. 이러한 영원하고 무한한 영광을 소망하시며 그와 비교할 수 없는 현재 잠깐의 고난을 창조주 하나님을 의지하며 선행을 하고 인내와 참음으로 이겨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주기도문으로 새벽기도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